많이 봐주세요. 들어오지 말고, 네. 들어오시지 마시고 가세요, 한 명씩. 노래 끝나기 전에 다 가세요. 짠! 아, 진짜 <laughs> 여러분 이거 아니에요. 역캠 스타일 목소리로 방송하도록 할게요. 아, 100만원 뭐야. 감동이야, 100만원. 여러분 저 사진 찍어주세요. 이쪽 목, 저쪽 목.
주세요.
아, 진짜 진심 욕하고 싶었어.
보였다. 아래 차이.
부들부들 진짜. 욕해도 돼요? 호드 대도시에 가래요. 여러분 기쁘다. 벌써 호드 대도시 가래. 전국 노래자 연주는 이겁니다. 땡.
라고 네 모습 볼 수 없다 해도 난 알아.
자, 봄므의 새벽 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. 3시 1부 시작합니다. 생각이 많은 건 말이야. 내놔. <laughs> 내놓으란 말이야. 저 레알 아니죠. 저 본 모습 보고 싶어요? 빵 셔틀 하고 싶어요? 자꾸 의심하지 말라니까. 논란이 너무 있어, 이 방은 도대체. 아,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냐고. 그래도 우수수 우수수 우수수인데요. 여러분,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학생 기록부 있다. 학폭이 있냐 없냐. 생긴 것만 이렇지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을. 자, 1학년. 온순하고 침착하나 내성적인 성격으로 매사에 보다 적극성이 요구됨. 그 다음 2학년. 차분한 성격으로 예의가 바르며 교우관계가 원만함. 3학년. 음악에 관심이 많으며 자기 주장도 있는 성실한 성적 우수한 학생임. <laughs> 브라보! <laughs> 시각!
벌써 나를 다 잊었다면
널 사랑해.
오이? 좋아. 생애 첫 레이드잖아요, 진짜.
다 같이 뭉쳐있을게요. 뭉쳐요. 뭉쳐있어야 힐 들어가요.
나 맞았어, 근데. 나 생존기 썼는데. 같이 가.
동굴징으로 좀 뭉쳐.
사람 많으면 난 집에 도망가야지. 여러분, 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될까요? 제 핸드폰 보고 있으세요? 부담스럽나요? 어쩔 수 없이 낚시 방송 진행합니다. 낚시로 만렙 만들기 가능할까요? 야, 나 소생시키면 안 되지. 찾으러 가야지.
스티커 많이 사주세요.
네, 한 장당 500원. 세수하러 갔다 오도록 후광이 장난 아니죠? 사랄라나나나나나. 아, 귀찮아 진짜. 휴. 여기요. 저 165에 45kg고요. 어깨는 엑스라지고요. 어우! 자주 놀러 오라고요. 오케이. 와! 근데 여러분 졸업하고 결혼하는 게 낫죠. 결혼 못하고 평생 보는 거보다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누구 들으라고 한 말은 아니에요. 저 진짜 똑같죠? 이렇게 차분하게 가면 어디든 갈 수 있죠. 바닥으로요. 이렇게 껍질 일단 다 뜯어먹기. 일단 껍질을 깔끔하게 뜯어먹는 맛이 있지. 공약을 봐? 공약을 왜 봐? 공부 걸렸다. 탱 누가 할래요? 가위바위보예요. 그래, 우리 정하지 말고 가봐요. 다 죽어라. 안 살려줘요, 저. 들어와요, 빨리. 예. 아, 봄므의 연애 뽑아볼까? 좋아. 올해 크리스마스 남친하고 같이 보내나요? 한번 뽑아볼게요. 아!
저 결혼해요. 최고의 카드입니다, 여러분. 이건 타로에서 제일 연애에서 가장 완성형인 좋은 카드입니다. 이건 누가 봐도 그렇죠? 이거 완벽한 카드거든요, 연애에서. 저 결혼해요. 그러면 움직일 수 있어요. 화장실도 갈 수 있어요. 화장실 갔다 올게요, 여러분. 어! 쉣. <laughs> 새벽에 방송 안 켜고. 거짓말이요? 싫어, 싫어. 바보야, 정신 차려, 제발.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나는 이제 네가 정말 싫어. 그럼 제발 돌아가. 제발 저리 가. 난 네가 정말 싫어. 난 네가 정말 싫어. 머리엔 이상한 뿔이 자라나는 그런 꿈, 이상한 꿈. 사람이 그렇잖아요. 막 엄청 불타진 않잖아요. 막 20대처럼. 전 얼굴도 봐요. 돈도 보고. 나 나쁜 여자예요. 차도녀라고요. 안녕 봄떡이들. 봄떡이들 이번에 봄므가 준비했어요. 섭섭함 토로방. 그리고 지금 여기서 바퀴벌레 누가 줬냐가 왜 중요해 여기서. 지금 다른 트수들 생각 좀 해주자고요. 저 소환수 준 사람 여러 명이란 말이에요 저한테. 육상도 조금 했고요. 저 섭섭해요. 운동 안 했는데 한 거 같다 그래가지고 저 섭섭해요. 저 생일이에요. 난 풀빵이야. 난 풀빵파야. 근데 트위치에 모쏠들이 많은 걸 감안하면 진짜일 가능성도 있어. 너무 텐션, 아니, 당 떨어져가지고. 저 진심 졸려요. 여러분들끼리 놀다 가요. 근데 또 방송 안 켜고 와우하면 다 뭐라 그럴 거잖아. 이제 혼자 갈등을 하지. 아, 혼자 와우할까? 와우하면 또 뭐라 하는데. <laughs> 자러 가야지. 이젠 자야지. 12시가 넘었단 말야. 자러 가라고. 그만 좀 보라고. 방송 좀 끄고 자라고. 10월 8일 생일 축하 노래.
오늘 12월 8일은 아름다운 당신의 생일날.
뭐야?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김보미 생일 축하합니다.
오! 노래 잘하네.
말 따라하는 거 몰랐는데 저번에는? 음악만 나왔는데?
말 따라하는 거 몰랐는데 저번에는? 음악만 나왔는데?
수 없는 범위까지 다리를 내리면 복부보다는 허리에 과한 긴장이.
피는 게 힘들어 나는. 근데 내가 생각해도 여캠들은 왜 여기 있는지를 모르겠어. 그냥 대륙 가는 게 훨씬 돈 많이 벌 것 같아. 멜론. 애초에 몇 번 가능할지 뭐 주량 무슨 술 주량 얼마인지 이렇게 하듯이. 나도 눈 보고 싶다.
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
이게 제가 말했던 그 seafood bucket이에요. 그 쉰내가 또 남자들을 유혹하는 또 페로몬 아니겠습니까? 운동하는 여자의 쉰내. 아이고, 밤양갱 잘 말아줘. 오늘은 안 돼요. 내 사랑이 이대로는. 졸업사진 찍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트수들 즐거웠습니다. 치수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